수 있는 이런 일들이 한 해 한 해 하면 더 할수록 이런 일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다단계 사업, 네트워크 사업, 그거 저도 약간 좀 꺼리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당당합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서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그 어디에도 없는데 이 애터미로 인해서 우선 저부터도 지금 성공의 길로 가고 있고요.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제 밑에 파트너님들 함께 가는 거기 때문에 아주 신이 나서 요즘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애터미 회사가 유통혁신 대상을 받았습니다. 애터미가 유통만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라고 했습니다. 근데 유, 유통에서 혁신 대상을 받았다면 이것도 엄청난 겁니다. 이게 네트 회사만, 다단계 회사만 어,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상을 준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유통하는 모든 유통회사를 통틀어서 우리 애터미가 유통혁신 대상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전년도 매출액 및 동종업계 내 매출액 비교를 했을 때 오 위 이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때요? 이 위죠. 그래서 이게 타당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 이 년간 동종업계 내 영업 신장률 순위 오 위 이내. 저희 충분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유통 관련 법령과 제도 개선에 대한 기여도. 왜냐면 어, 애터미 유통회사인데 네트워크 역사를 새로 쓴다라고 우리가 슬로건을 내걸었, 내걸었는데요. 다른 네트에서 지금 애터미를 정말 많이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C로 시작하는 다단계 있습니다. 네트워크 있습니다. 거기도 어, 건강식품하고 이렇게 뭐 화장품 몇 가지 해서 소금하고 이렇게 장, 그것밖에 없었는데 이제 생필품으로 해야지 이 회사가 롱런할 거라 해서 지금 모든 생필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커피도 들어오고 뭐 화장지도 들어오고 한다는데 대신 제품이 너무 비싸서 애터미를 따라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기에도 지금 이제 맞고요. 그 다음에 유통법학 발전과 산학 간 소통 기여도, 이것도 우리가 지금 이제 많은 발전을 기여를 하고 있고요. 또 소비자 보호와 사회적 책임 충실 여부, 그다음에 씨이오의 기업 발전에 대한 비전과 전망, 그다음에 협력업체와 관계, 노사관계, 흑자 등 흑자폭 등 자랑스러운 사항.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우리는 협력업체가 아니라 합력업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협력업체 하나의 품목을 하나의 회사만이 갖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 삼 년간 사회적 물의 이야기, 사례 여부와 정도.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적이 없고 오히려 기부, 봉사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강원도 산불 났죠. 엄청나게. 거기에도 지금 박한길 회장님 우리 이번 석세스 세미나에 일억 원을 기부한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공유통법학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가장 혁신적이고 발전적인 기업을 선정하여 유통혁신 대상을 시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애터미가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의 사업 설명 자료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애터미 회사가 이런 일들이 좀 이런 시상에도 많은 우리가 이렇게 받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또 공주시가 지방세를 성실히 납부해가지고 이 애터미가 납세왕 상을 받았습니다. 투명하고 깨끗하고 정선상략, 원칙 중심 이런 거에 딱 맞는 세금까지도 아주 성실하게 깨끗하게 투명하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납세왕까지 받는 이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터미 회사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좋죠. 그 다음에 또 박한길 회장님이 아까 이제 세계 직접 판매 협회에서 사례를 마-, 말씀하셨었는데요. 아예 그 한국 직접 판매 협회 회장 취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가 또 한번 급부상되어 있고 또 이로 인해서 또 우리가 듣지 않아도 될 소리까지도 듣는 이슈화가 되다 보면 반드시 어느 한쪽에서는 또 안 좋은 소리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제대로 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잘 판가름하셔서 이렇게 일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직접 판매는 초연결 사회에 가장 적합한 유통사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터미 박한길 회장님이 세계 직접 판매 협회 회장을 하면서 어, 많은 일들을 하실 것 같은데 여기에 직접 판매 협회 세계대회 한국 개최가 이십이 년이더라고요. 이십삼 년이 아니라 이십이 년도에 요거를 한국 개최를 해서 추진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한국이란 나라도 세계에서 집중을 할 것이고요. 또 한국 속에 그 유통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애터미 네트워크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집중을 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제 위상이 훨씬 더 올라갈 것이고요. 그다음에 애터미에 대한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인식도 좀 네트워크에 대한 한국 사람들의 인식도 좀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사 이제 뭐 들어오면 들을수록 더 자긍심 생기고 여러분들 가슴에 더 확신이라는 게 이렇게 점점점 커지지 않습니까? 어, 회사가 뒷받침돼야 우리가 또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런 애터미 회사에서 그럼 어, 제품이 어떤지를 알아야지 또 우리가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어, 회사는 탄탄하고 좋아요. 근데 제품은 내가 사업을 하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 도구가 정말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제가 이 사업을 하는데 도구로 사용할 수 없다면 어, 사업 진행을 할 수 없는데요. 저는 이 애터미 제품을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어, 내 사업 도구로 이용할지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집에서 저는 진행을 했냐면, 우선 제가 애터미 제품을, 전 제품을 한 번에 싹 샀습니다. 그리고는 집에 있는 모든 제품을 미련 없이 커다란 비닐봉지에 다 담았습니다. 그리고는 미련 없이 버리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동생 집까지 가서 제가 그 일을 했습니다. <laughs> 동생은 대신 처음에는 화장품을 사지 않고 그런 생필품을 사지 않았는데 제가 무조건 비닐과 같이 저희 제품을 들고 내려가서, 저는 십오 층 살고 동생은 구 층 삽니다. 그래서 우선 화장실에 있는 모든 걸 싹 쓸어 담았고요. 화장실에 있는 모든 걸 저희 제품으로 디피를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도 저 친구가 거의 칠십만 원대의 화장품을 쓰고 있었는데요. 미련 없이 제가 또 비닐 속에 싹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칠만 육천오백 원이었습니다. 그때는. 그 저희 식스, 육 종. 그래서 그거를 저 친구 화장대에 올려놨고요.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써. 써봐. <laughs> 그러고 올라왔습니다. 그랬더니 전화가 옵니다. 자기를 업어주고 키워준 언니라서 대들 수는 없고, 언니 딴 건 괜찮은데 화장품은 주면 안 돼? <laughs> 그걸 남편이 생일 선물로 비싼 걸 사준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니 삼 개월만 써. 그러고 나서 바뀌지 않으면 내가 도로 줄게. 그랬더니 아무 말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썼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동생 집 해서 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제 친구들한테 전화를 다 돌렸습니다. 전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내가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안 좋은지를 너희들이 좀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다. 대신 내가 공짜로 주면 너네들이 열심히 안 쓸 거니까 사서 써. 그래서 처음부터 비싼 제품을 뭐 권유한 게 아니고 샴푸, 치약, 칫솔, 뭐 바디클린저 이 정도, 그다음에 이제 여성용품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제가 보냈습니다. 각자 이제 주문을 해라 해서 카탈로그를 이제 카톡으로 다 보내서 각자 주문, 동그라미에서 주문을 해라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드 결제 다 받았고요. 그 다음에 카드 안 주는 친구는 가상계좌 다 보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내서 대신 나를 도와주고 싶다면 이거에 대해서 어떤지를 너희들이 일주일만 써보고 얘기를 해줘라. 저는 이렇게 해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택배를 다 보내면서 전국 각지에 샘플을 그 사람이 시키지 않은 샘플을 조금씩 조금씩 다 넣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처음에 이제 진행을 했고요. 일주일 뒤에 전화를 해서 각자 어떤지를 들어봤습니다. 그랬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 제품 정말 싸고 괜찮네. 야, 괜찮아. 그냥 한번 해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정말 괜찮구나 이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동생은 죽어도 사업은 하지 않겠다는, 아예 처음부터 나는 제품은 그러면 써주겠는데 나는 죽어도 사업 안 할 거니까 나한테 사업하라고 그러면 안 돼 이러길래 그래 넌 사업하지 마. 절대로 사업하지 마. 이러고 저는 제품만 대신 열심히 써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는데 제품만 열심히 쓴 친구가 저기 나와서 지금 팀장님이 돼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사업의 도구로 생각하신다면 진짜 열심히 써보셔야 됩니다. 저는 제품이 나오면 무조건 사서 과다 복용, 과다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우리 집 온 식구가 지금은 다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정말 좋은지 안 좋은지를 내가 먼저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품을 체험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제품을 애용을 하셔야지만 이 사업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상, 제품이 어떤 제품이 있는지. 저희 제품은 대중명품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절대 품질은 어, 뭐 이 제품은 이 가격대로서는 절대 따라올 수도 없는 그런 품질. 그 다음에 이 품질의 가격, 이 품질로 이 가격은 어느 회사도 따라올 수 없는 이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이런 우리 슬로건이 아예 이제는 애터미 제품에는 요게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는 아주 유명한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일주일에 하나씩 매년 이천만 개가 판매되는 국민 칫솔이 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 제품이 싸다고 해서 팔리기만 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이 반품률을 보시면 네트워크 제품들은 삼 개월 안에 반품 교환이 됩니다. 품질 보증 제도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반품률이 적다라는 거는 그 제품의 만족도가 높다라는 겁니다. 예, 상위 이십 개 업체 평균 반품률이 이 점 오구 퍼센트인데요. 애터미는 영 점 일이 퍼센트. 국내 업체 가운데 가장 낮은 반품률인데 국내 업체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네트 비교를 했을 때 가장 낮은 반품률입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대중명품 전략을 쓰고 있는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반품률. 상위 이십 개 업체 반품률을 봤을 때 애터미 가장 낮습니다.
많은 곳은 거의 구 점 이사 퍼센트, 십 퍼센트가 가까이 됩니다. 이거는 그만큼 제품이 정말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다른 네트의 고가 제품이면서 필요 없는 제품들을 구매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반품을 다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애터미 제품은 정말 어때요? 우리가 생활에서 필요한 생필품이에요. 생필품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써야 되는 생필품이기 때문에 어, 반품률이 이렇게 적고요. 그 제, 어, 생필품이라도 그 제품력이 좋기 때문에 반품률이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이렇게 해서 그래프로 보면 한눈에 애터미 제품이 어떤지 이제 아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네트 제품들이 건강식품, 그 다음에 화장품, 그 다음에 생필품 이렇게 이제 나눠지고 있는데요. 건강기능식품도 시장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이 지금 이조 칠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천십팔 년 정도 되면 삼억 원이 지금 아, 삼조가 넘, 아니죠. 삼조는 너무 많고요. 어, 이조, 이조? 아, 천억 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점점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애터미에서 주력 상품인 헤모힘이 지금 이천십팔 년도가 지금 천사백억 원이 나갔고요. 지금 오 년 연속 우리가 매출 일 위라고 모든 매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애터미가, 어, 애터미 주력 상품 헤모힘 건강식품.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지금 이제 이천억을 돌파할 예정이고요. 누적 매출로 봤을 때는 일조 원 달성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칠일 날 엠티엔 뉴스에서 이렇게 나온 자료를 캡처를 해서 제가 이제 그 그래프 자료만 제가 이렇게 뽑아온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 가장 주력 제품 헤모힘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애터미는 왜냐면 이 헤모힘은 우리 애터미 이, 이를 위해서 태어난 제품이 아니고요. 우리 원자력 연구원들이 그 이제 방사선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음, 요거는 우리 정부에서 그들을 위해서 방호식품으로 한번 개발을 해봐라 해서 나온 제품이 우리 애터미까지 오게 된 이거 오게 된 경우가 아니 오게 된 네, 여기서 말이 잠깐 바뀌었지. <laughs> 네, 제가 그래서 이렇게 헤모힘 개발 스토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생명공학팀에서 어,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렇게 헤모힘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교, 교육과학기술부 승인 받았고요. 연구개발특구 제일 호 연구소에서 이렇게 이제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이제 제품을 지금 이제 만들어서 이제 우리 애터미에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는 애터미인데요. 이 애터미 헤모힘인데요. 이게 맨 처음에 어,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정말 좋은 제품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너무 좋다 보니까 일반 뭐 대상이나 다른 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종근당이나 이런 쪽에 유통을 맡겼는데 한 박스에 칠십칠만 원. 그때 이제 육십 호 한 박스에 칠십칠만 원이라는 큰, 너무 큰 액수의 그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어서 이게 한 달에 오백 박스, 오백 박스 정도밖에 유통이 안 된다라고 얘기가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에 나오기를 정말 좋은 제품이 개발이 됐는데 유통이 안 돼서, 유통이 안 돼서 이게 사장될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걸 박한길 회장님이 보시고, 어, 이제 거기 장인순 박사님과 같은 교회에 다니시고 이제 이러시면서 아시는 분이라서 이제 서로 연락을 해서 그러면 박한길 회장님은 이제 이 회사 이제 다른 일들을 이제 해보려고 구상을 하고 있다가 아, 저런 제품을 유통을 하면 정말 잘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내가 일 년에 십만 박스를 유통을 할 수 할 수 있게 내가 만들 건데 그러면 가격을 우리 서민, 이 원자력 연구원들이 우리 국민 세금으로 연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국민 세금으로 연구를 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니 우리 서민들도 쓸 수 있게 가격을 그럼 책정해서, 어, 보내주시면 안 되겠냐 해서 이게 이제 가격이 책정된 게 한 박스에는 십사만 팔천 원, 그리고 네 박스를 한 번에 샀을 때는 박스당 칠만 육천오백 원으로 해서 우리 이제 애터미에서 유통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애터미에서 독점 유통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그런 좋은 제품들이 그럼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게 주 원료가 당귀, 천궁, 백작약이 주 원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그냥 한, 음, 한약처럼 푹푹 끓인 게 아니라 이렇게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이 재조합하고 재구성해서 개발한 식물 복합 조성물이에요. 이거는 하나하나의 성분을 추출을 해서 조합을 해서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게 하나하나마다 이 하나의 성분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정말 수백 가지의 성분들이 들어있잖아요. 그것들을 하나하나 조합을 하고 만들고 다시 또 이거에 대한 효능을 또 이제 밝혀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팔 년 동안 연구를 개, 연구 개발한 그 기간이, 긴 시간이 걸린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끓여서 푹 끓여서 그냥 이렇게 담아놓은 거면 참 쉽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하나의 성분을 추출을 해서 또 하나하나 이리 조합을 해보고 저리 조합을 해보고 해서 정말 우리 인간의 면역이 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면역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그 특효가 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렇게 국내 사 개, 유럽 사 개국도 특허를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 헤모힘이 그럼 어떻게 몸에 좋으냐? 제가 여기 우리 사업자님들 지금 기본에 사업자님들도 계시지만 새로 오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거 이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엔케이셀이 활성이, 활성화된다고 하는데요. 이 엔케이셀이 무엇이냐면 우리 몸에는 면역을 담당하는 자가 면역 세포가 있습니다. 그거를 엔케이세포라고 하는데요. 이 엔케이세포가 스스로 우리 몸의 바이러스나 그 다음에 암세포나 이런 나쁜 세포들이 생겼을 때 스스로 찾아가서 죽이는 자연 살상 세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이것들이 이렇게 스-, 잠, 잠자고 있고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가 애터미 헤모힘을 먹게 되면 이 세포들이 갑자기 막 움직여서 그런 나쁜 세포들을 찾아가서 스스로 파괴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면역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사이토카인 생성 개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면역체계 중심에서 역할, 중, 면역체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신호 전달 단백질인데요. 또 이런 것들이 생성, 개선. 생성이 된다는 건 없다, 없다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생기고 개선은 또 뭐예요? 더 좋아지는 걸, 바뀌는 걸 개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이토카인 생성 개선이 되기 때문에 면역이 올라가는 거고요. 또 면역력이 그래서 이렇게 증진을 할 수 있고요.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생체 방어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애터미 헤모힘이 면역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라고 앞에 보시면 커다랗게 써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개별 인정형 일 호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라고 써 있습니다. 어, 건강식품이 면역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라는 문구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라는 개선이란 말 굉장히 이거 중요한 거예요. 개선은 바꿔주고 더 좋아지게 만드는 걸 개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인 비염 환자나 이런 분들이 류마티스 환자나 이런 분들이 좋아지는 이유, 알레르기 가지고 있는 분, 알러지 있는 분들이 좋아지는 이유가 다 그게 자가 면역 질환의 하나이기 때문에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집 남편이, 저희 집 남편이 제 남편이죠. 제 남편이, 어, 정말 지금이 이제 오십 중반이니까 거의 삼십 년, 삼십오 년 넘게 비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비중격 성형술이라고 해서 코뼈가 자라서 구멍을 막기 때문에 더 심각한 그런 비염 환자였는데요. 그 비중격 성형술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코뼈를 자르는, 그래서 구멍을 내는 그런 것까지 다 했는데 그렇게 해도 삼 년 뒤면 이게 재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환절기가 되면 이 사람은 얼마나 심하냐면 그냥 잠깐만 있어도 콧물이 뚝뚝 떨어지고 재채기 나오고 코, 이, 그러면서 이 눈까지 새빨갛게 됩니다. 그리고 밤새 코 풀고 재채기 하느냐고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팬더가 됩니다. 축농증이나 비염 환자들은 눈 밑에 다크서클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별명이 팬, 팬더였어요. 아유, 불쌍해, 또 팬더 됐네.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맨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랬던 남자가 제가 이제 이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제가 좋아졌고 우리 막둥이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막둥이도 제가 늦둥이를 낳았는데 걔도 신장에 물이 차서 나왔던 그런 애라서 굉장히 면역이 안 좋았던 아이인데 그 아이도 좋아지고 했는데도 이 남편들은 진짜 남의 편인가 봐요. 제가 이 년 동안을 진행을 하는데 그 헤모힘을 그렇게 먹으라고 해도 절대 먹지 않는 거예요. 아니, 눈앞에 산 증인이 있잖아요. 마누라가 좋아졌고 정말 우리 자기 늦둥이 아들이 그렇게 건강해졌는데도 그거를 안 믿고 자기는 이 비염은 절대 안 난다는 거예요. 어떤 걸 먹어도. 왜냐면 매일 그분은 병원을 가세요. 병원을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오 일에 한 번씩 비염약을 타갖고 옵니다. 비염약을 일주일 이상은 주지를 않아요. 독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 일에 한 번씩 가서 비염약을 타갖고 오고 한 달이 되면 다른 병원으로 바꿉니다. 왜냐? 내성이 생겨요. 이 내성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항생제 내성이 생겨서 미국의 정말 유명한 여배우가 팔다리 다 잘린 거 제가 봤습니다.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그 내성이 생기면 비염약도 듣지 않아요. 먹어도 약이 듣지가 않아서 병원을 계속 바꿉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도 이 헤모힘 먹으라는데 말을 정말 안 듣는 거예요. 진짜 꼴 보기 싫었었는데요. 그때 마침 이 사람이 대상포진에 걸린 거예요. 근데 대상포진도 그 병원 앞에 걸려있는 사진처럼 아주 심각하게 걸렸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처음에는 이제 제가 그래서 거봐, 내 말을 안 들으니 그렇지 않냐, 정말 제가 속으로는 아주 그냥 쌤통이다 했습니다. 근데 이제 겉으로는 표시를 못 내고 아유 어떡하냐고, 아픈다고, 아, 아파서 어쩌냐고 하면서 그때 아싸 기회다 싶어가지고, 왜냐, 대상포진이라는 게 면역질환입니다.
음.
그래서 자, 면역질환 당신 생겼죠? 자, 애터미 제품 이거 헤모힘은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라고 여기 써있다고, 개별 인정의 일 호라고, 내, 나를 믿지 말고 이걸 믿으라고, 이건 식약처에서 인정을 해준 거라고, 이 문구는 우리가 마음대로 쓸 수가 없는 거라고 그러면서 먹였습니다. 그러니까 대상포진은 너무 아프니까 먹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루에 여섯 개씩 먹였습니다. 왜냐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일반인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입니다. 건강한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면역이 정말 확 떨어진 사람들은 한꺼번에 많은 복용을 해서 빨리 효과를 보시고 나면 그 다음에 유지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여섯 개씩 해서 정말 한 달을 먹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본인도 아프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검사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아침에 점심에 전화해서 헤모힘 먹었어요? 그러면 먹었어 먹었어. 검사한다고 먹은 거 여섯 개 갖고 오라고. 난 진짜 제가 엄청 그랬어요. 그랬더니 한 달을 먹었는데 이 대상포진이 엄청 심하게 난 그 수포도 다 없어지고요. 흉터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좋아진 거 저는 몰랐어요. 그러고 나서 그냥 좋아지나 보다 했는데 한 달 지난 후에 본인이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콧물이 안 나오고 재채기가 안 난대요. 어, 그러고 보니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이 콧물 안 흘리고요. 재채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눈도 빨개지는 일이 없고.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신났죠. 그것 보라고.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이제 회식 자리를 가든 어디를 가든 헤모힘 박스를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하면 여섯 개짜리 양쪽에 넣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 한 박스를 아예 그냥 차에다 이렇게 갖다 놓더라고요. 본인 차에다가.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남편인 그 사람도 애터미 헤모힘에 완전히 이제 홀딱 빠져가지고 우리 이번에 막둥이가 며칠 전에 이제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헤모힘을 먹으라고 먹으라고 했는데 이제 요놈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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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은 거예요. 이제 이게 먹는 게. 그래서 버티고 버티다가 자기 친구가 앞에서 독감에 걸려서 학교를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애들은 근데 그게 좋은가 봐요. 학교 안 가는 게 좋은가 봐요. 그래서 헤모힘을 죽어도 안 먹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제 학원을 갔다 오면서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자기는 독감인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아빠가 데리러 가서 병원을 데리고 갔다 왔는데 독감 무슨 독감 독감이 아닙니다. 그냥 감기 기운이 살짝 있는 거여서 내가 들어오자마자 오빠 빨리 헤모힘 먹으랬더니 두 개를 까서 그 자리에서 먹더라고요. 그러더니 오늘 아침에도 멀쩡해서 학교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집은 이렇게 해서 헤모힘으로 이렇게 건강을 다 지키고 있습니다. 모든 면역에 진짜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열심히 꾸준히 드신 분들한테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요. 하루에 두 개인데도 나는 하루에 한 개만 먹어도 돼 하고 하나씩 드시는 분들이 효과를 잘 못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 드시다 안 드시고 이러시는 분들이 효과 못 보시고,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어, 헤모힘 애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면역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저희 제품에 헤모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유산균, 이 장이 살아야지 면역이 삽니다. 면역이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장에서 차지하는 면역 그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유산균 우습게 보시지 마세요. 우리가 사 개월분에 오만 이천 원이잖아요. 근데 유산균 종류수는 십이 종류 이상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장까지 내성이, 내성이 강해서 장까지 살아가는 그 유산균 수가 적은데요. 애터미는 그 장까지 살아갈 수 있는 아주 비싼 유산균을 넣었고요. 또 그 유산균을 여러 겹으로 코팅을 해서 장까지 살아갈 수 있게 만든 그런 유산균 종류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 유산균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아토피 있는 친구들도 이걸 먹었을 때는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많은 친구들한테도 효과가 좋고요. 그래서 어, 면역에 도움을 주고 싶다면 헤모힘을 드셨는데도 꾸준히 드셨는데도 효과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저는 잠깐 끊고 유산균을 먼저 좀 드시고 그런 다음에 같이 복용을 하시면 훨씬 효과를 빨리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내 장에서 흡수를 못하고 이렇게 하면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유산균을 먹어서 내 장에 정말 유익균보다는, 어, 유해균보다 유익균이 많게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 몸속에 어떤 성분이 들어왔을 때 잘 흡수할 수 있고 영양을 또 잘 내가 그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유산균은 같이 면역 제품으로 같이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열두 종 이렇게 어, 열두 종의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어, 소장에서 서식하는 비피더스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장에서 서식하는 박테리움, 박테리아 균이 있습니다. 이렇게 박테리움, 비피도박테리움, 요거는 대장에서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장, 대장에서 다 서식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유산균이 들어있기 때문에.